이름, 이름 말하는 거야. 곰세마리 다시. 자, 아니야, 숨는 건 아니야. 우리 지웅이한테 주는 거야. 곰 세 마리가 있어.
병아리가 한 집에 있다. 아빠, 엄마가 아이가 아빠가 하나 엄마가 아침에 애기가 너무 귀여워.
아빠 곰, 엄마 곰, 틈.
으뜨 으뜨 잘한다. 병아리가 안개 있다. 아버 엄마고 애기가 아빠가 뚱뚱해 엄마가 날씬해 애기가 맨날 귀여워. 으뜨 으뜨 잘한다.
네, 오늘 어, 저희 집에 한국에서 방문했던 이모와 또 우리 사촌 동생 지웅이가 한국에 갔어요. 그래서 많이 우리 여진이랑 서진이가 많이 서운해했는데 오늘 이곳에서 또 즐거운 이벤트 있고 해서 너무 좋은 날이에요. 자, 여진이도 지웅아 잘 가.
지웅아 잘 가.
지웅 잘 있어. 그래.
잘 있어.